오늘 본문은 성막이 완성되고 성막의 모든 것들을 구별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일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대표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성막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일에 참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예배당을 완성하면 하나님의 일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원하는 소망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일이 완성되었다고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을 괴롭히던 문제가 해결되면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며 모든 일이 끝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성막을 완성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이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성막의 완성은 하나님의 일의 시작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막이 완성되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민족과는 다르게 거룩하게 구별되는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만약 예배당이 완성되고 자신이 원하는 소망이 이루어지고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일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소망을 이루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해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배당이 없고 소망이 좌절되고 문제가 지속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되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상황과 동일한 능력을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동일한 직업과 은사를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분명한 것은 세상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을 하나님의 성공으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의 건축과 많은 헌금과 성도수와 많은 사역을 하나님의 성공과 동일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눈에 보이는 세상의 기준에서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자 그리스도인의 성공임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성막이신 예수님을 통해 세상과 구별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